네, 이어서 정부를 대신해서 보건복지부 장애인정책국장을 맡고 계시죠. 정충현 국장님 모셔서 축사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애인정책국장입니다. 전 세계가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 없이 전염병을 극복하기 위한 방역체계로 사회활동이 매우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백육십오만 장애인의 권익 공호를 위해 물심양면 노력하시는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김락환 상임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귀한 시간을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이종성 국회의원님과 또 김미연 위원님, 오준 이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정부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비준을 통해 장애인의 삶이 단순히 정책적 시혜 대상이 아닌 비장애인과 동등한 권리의 주체임을 공유했습니다. 또한 이를 국가의 복지정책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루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유하는 Nothing about us without us와 같이 한 국가의 복지정책은 정책을 시행하는 공급자의 입장이 아닌 그 정책을 소비하는 당사자의 욕구를 어떻게 반영하는가, 또 점점 다변화되는 사회 환경에 맞춰서 어떻게 새롭게 재구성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 없이는 그 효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특히 장애인의 권리 구제는 복지 서비스의 전달 체계를 개선하거나 법조항 한두 가지 개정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는 전체 사회의 복지 철학이 변화해야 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장총련이 마련한 선택의정서 비준 촉구 및 실효성 강화 국제포럼은 두 가지 장애인 권리구제 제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침해받은 권리를 구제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인 개인진정제도와 권리 침해를 한 국가를 유엔이 직접 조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직권조사 제도입니다. 이 두 제도를 갖추기 위한 요건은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부속서인 선택의정서 비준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보건복지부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주무부처로서 선택의정서 비준이 늦어지고 있는 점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번 장총련의 선택의정서 비준 촉구와 실효성 강화 국제포럼은 선택의정서 비준 촉구를 위한 노력과 함께 그 안에 담긴 두 가지 권리구제 제도의 실효성 강화를 선제적으로 다루는 장애계의 첫 시발점이라는 데서 매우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선택의정서가 비준되고 나아가 개인 진정제도와 직권조사제도를 구현하기 위한 실효성 있는 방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국제포럼을 통해 보건복지부와 장애계가 한마음 한뜻으로 연대하고 법무부, 외교부와의 원활한 협업을 통해 장애인 권리협약 선택의정서가 반드시 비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시라 애쓰신 김락환 상임대표님을 비롯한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회복이, 행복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세요. 복지부의 강한 의지를 오늘 확인을 했습니다.